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집은 안산에 위치한 도심속 타운하우스 무려 일억 원 이상 할인 분양을 시작한 곳입니다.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테라스까지 완벽한 구조를 자랑하고 있고요. 호텔식 최고급 인테리어로 바닥 full body 포세린 타일로 시공까지 마쳤습니다. 대형 평수를 자랑하는 이번 타운하우스고요. 탁 트인 숲 조망권과 한대앞역이 도보 삼 분밖에 안 걸리는 도심속 타운하우스. 그럼 빠르게 집들이 한번 가보시죠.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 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배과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이동에 위치한 도심 속에 타운하우스가 있는 그런 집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붉은섬 공원이 앞에 탁 트인 숲 조망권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구조, 그리고 무려 이십육 평의 테라스까지 있는 정말 멋진 집이고요. 총 오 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 네, 네 세대밖에 없습니다. 네 세대. 진짜 욕심 없이 진짜 딱 한 층에 한 세대 이렇게 탁탁탁탁 완벽합니다. 대로변을 끼고 있어서 진짜 안산에 돈 있는 사람만 와서 사는 곳이라고 봐도 방언이 아니고요. 그리고 여기가 진짜 최고급 호텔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빠르게 전실부터 보러 가보시죠. 네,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은 전실마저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예, full body 마감을 해뒀네요. 그리고 벤치, 벤치가 있어서 신발 신고 벗기 정말 편할 것 같고요. 일괄 수동 스위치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끼끈장 하나, 둘, 셋, 네 칸 들어가 있고 아래는 띄움시 공간 간접등까지 들어와 있어서 정말 이쁘게 은은하게 잘 고급스럽게 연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턱이 있어가지고 흙먼지 튀임 덜 할 것 같고, 또 삼면동 슬라이딩 도어까지 이렇게, 네, 이렇게 엣지 있는 슬라이딩 도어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위에 간접등 씨오비 조명이 비춰주고 있으니까 호텔 로비처럼 은은하게 정말 잘 비춰주고 있는 것 같고요. 안쪽으로 가서 거실 한번 보러 가보시죠. 거실입니다. 도심 한 중간에 진짜 대로변 옆에 이렇게 타운하우스를 딱 지을 생각을 어떤 누가 하겠습니까? <laughs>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진짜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구조고, 예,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거실 보시는 것처럼 full body 포세린 타일이라 해서 이제 문턱이나 이제 뭐 문 이런 거 걸리는 거 하나도 없이 전체 바닥을 타일로 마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실링팬까지 들어간 모습이고요. 예, 끝에는 이렇게 작은 간접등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가운데는 또 이렇게 우물형 천장처럼 안으로 좀 넣어서 이렇게 공간감을 주면서 간접등까지 넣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샤시 창문, 케이씨씨 창문 돼 있고 이쪽 반대편에도 돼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해가 이렇게 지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해가 이렇게 지나가고 나니까 해가 엄청 잘 됩니다. 지금 오후 시간대라서 해는 넘어갔는데, 네, 해는 정말 잘 비춰줍니다. 그리고 여기가 한대앞역이 삼 분입니다. 한대앞역 삼 분, 삼 분 거리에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앞에 붉은섬 공원에서 산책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맞벽은 요런 집, 요런 큰 집 같은 경우에는 소파를 일부러 좀 띄워 놓죠. 네, 소파를 이만큼 띄우고 소파를 두시고 여기 이렇게 티비 놔두시고, 예, 이렇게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소파 원하시는 거 다 크게 놔두시고 티비도 원하시는 사이즈 뭐 구십팔 인치, 뭐 백 인치 뭐 넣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오시는 것 같고, 반대편에 요 타일도 진짜 크게 한 판 한 판 돼 있는데, 예, 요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대리석 느낌으로 돼 있는 타일도 티비 아트월도 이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집에 버튼들이, 예, 스위치들, 이 스위치들이 다 비싼 걸로 돼 있다고요. 비싼 걸로 똑깍똑깍 이렇게 돼 있다는데 정말 하나하나, 예, 진짜 섬세하게 다 건축하신 것 같습니다. 옆에 또 주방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거실 바로 옆으로 오면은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이 이렇게 있는데, 예, 가운데 이렇게 돼 있죠. 마주보는 십일자 식으로 된 것이지만, 예, 이쪽에는 이쪽이 아니라 거실 저쪽이죠. 거실 저쪽에 있고, 여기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겠지만 무릎 공간이 없어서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살짝 연장을 해서 무릎 공간을 만들어서 상을 좀 만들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싱크대가 하나 둘, 아니, 앞뒤로 하나 두 개 있고, 주방창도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화구는 총 세 개입니다. 여기 하나, 여기 뒤에 가스 하나, 밖에 또 인덕션까지 하나, 그래가지고 화구는 세 개 들어가 있고, 광포 블렌지와 전기밥솥까지 놓는 공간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도 풍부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예. 그리고 요거 이제 다 밑에 수납장 위아래로 깔끔하게 다 들어가 있고, 여기도 주방도 화이트 톤으로 해서 인조대리석으로 싹 감아 나오니까 아, 진짜 이쁘게 마감이 잘 되는 것 같아요. 후드도 이탈리식이죠. 예, 이탈리아식으로 후드도 이쁜 거 잘 들어가 있네요. 이쪽 보조 주방 쪽 안에 보시면은 요렇게 수전이랑 전기 또 배수구까지 있어가지고, 예, 워시타워를 두시고 쓰셔도 충분한 공간 나와주고 있고, 근데 이제 워시타워를 두셔도 써도 되지만은 뭐 다른 데 작은 방에 이제 베란다 있으면은 거기다 두시면 될 것 같은데, 마침 또 일 층에는 방이 세 개입니다. 방 세 개, 저쪽 작은 방에 다용도실이 하나 있으니까 거기에 워시타워를 두시고 또 쓰시고, 여기에는 이제 오로지, 예, 오로지 주방이랑 같이 보조 주방처럼 쓰실 수 있게 꾸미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창문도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예, 여러 목적으로 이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딱 여기는 딱 검극거리고 김장하는 데입니다. <laughs> 딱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안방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안방입니다. 안방이 거의 뭐 어디 뭐 빌라 쓰리룸 거실처럼 넓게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 창문 이렇게 샷이 잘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쁜 조명 이렇게 엘이디 들어가 있는데 요거 말고 딴 거 넣으셔도 돼요. 해가 이렇게 잘 들어 이렇게 잘 들어와서 조명을 일부러 이쁜 걸로만 이렇게 했는데 뭐 이쁜 발 더 박은 걸로 하셔도 되고 은은하고 이쁩니다. 예. 요쪽은 이제 티비나 이런 거 두시라고 아트월을 이쪽에 조금 센스 있게 꾸며 놓으셨는데 쓰셔도 되고, 요쪽에는 이제 뭐 해도 되는데 뭐 침대 사이즈 뭐 상관없이 다 들어갑니다. 타일 두 개 반 정도 쓴다 생각하면 퀸 정도 들어가니까 네, 퀸 정도 사이즈 두시고 쓰면 될 것 같고, 요쪽에는 뭐 반대편에 화장실이랑 파우더룸이 따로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쓰셔도 되는데, 여기 드레스룸, 여기가 옷방이긴 하지만은 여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사실 안방 사이즈가 타운하우스에 비해 좀 작은 것 같다, 더 넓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예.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 라고 하시면 이 정도 이렇게 그냥 쓰셔도 되는데, 만약에 이게 작다, 작으면 이걸 여기를 안방으로 탁 터버리고, 어차피 타일로 다 마감이 돼 있으니까 터버리고, 아까 전실 들어오실 때 보셨던 앞에 장이 하나 있을 거예요. 장. 예, 이거 나가면서 작은 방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장을 싹 다 그냥 옷장으로 싹 다, 네, 다 바꿔주신다고 해요. 여기는 방을 크게 넓게 써버리고, 그것도 커스텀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그러면은 이쪽에는 창문도 나와 있고 환풍기까지 있어가지고 네, 옷 보관하기는 정말 좋다고는 설명을 하시는데, 요거 이대로 누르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네, 부부 욕실도 한번 보시죠. 이렇게 오는 길에 보면은 이렇게, 네, 수전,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수전. 이야, 씨. 이야, 이런 거 어디 샀지? <laughs> 수전 이렇게 있고, 여기 물 까딱하면 잘못 튀면 감전될 것 같은 이백이십 볼트 전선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또 연예인 고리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뭐 머리 말리고 하라고 한 것 같은데 손 잘못 씻으면 진짜 와 씨. <laughs> 그리고 여기 또 밑에 욕실 용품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수납장 따로 나와 있고, 이쪽에는 변기가 있어요. 변기입니다. 와, 이렇게 변기 돼 있는데 여기도 연예인골 따란 따란 <laughs> 여기 연예인골 돼 있고, 여기도 네, 타일이 전부 다 대리석 느낌으로 싹 다 둘렀어요. 다 마감을 했는데, 야, 이 타일 하시는 분들이 돈 그렇게 많이 버신다더만 여기서 돈 다 벌어 가시는 다 타일이에요. <laughs> 다 타일이야. 타일로 다 마감해. 화장실 창문도 있고 수전이 이렇게 있고 배수도 예, 여기 또 호텔식처럼 이렇게 쭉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수전이 딱 여기 있네요. 여기 있는데, 아, 이, 이, 이 줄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아시잖아요. 줄이 있어야 또 이렇게 뭐 하기 편한데 <laughs> 줄이 없네 이거.
예, 또 세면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손 이렇게 씻고 편한 것 같고요. 이 물 튀는 걸 이거를 다이소에 가면 자바라 같은 거 파잖아요. 자바라 해갖고 착착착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니면 스키지로 다 긁어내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예, 요 정도 화장실, 예, 요 변기랑 이렇게 따로 쓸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비데입니다. 예, 대림바스에 비데 무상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 수건이랑 휴지 보관할 수 있는 공간까지 되어 있네요. 작은 방들 보러 가시죠. 첫 번째 작은입니다. 여기 첫 번째 작은 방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감각적으로 해놨죠. 감각적으로 해놨는데 여기 분양 팀장님이 예, 정확하게 낭만을 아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베드 예, 이렇게 두시고 딱 앉아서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산 딱 보시고, 아 진짜 살짝 낭만적이네요. <laughs> 낭만입니다. 해는 저쪽에서 지고 있는데요. <laughs> 낭만 즐기시고 계시고, 그리고 에어컨 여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에 설치되어 있고, 각 방과 여기가 복층 테라스로 되어 있는데, 예, 여기가 온도 조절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또 간접등 들어가 있고, 여기 샤시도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샤시도 잘 되어 있고, 여기 개폐가 가능한 창문, 그리고 여기는 이제 통창으로 view를 즐길 수 있는 거. 그리고 침대 사이즈는 뭐 원하시는 거 두시고, 예, 여기 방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 여기 이렇게 통창으로 돼 있으니까 이제 살짝 다이닝 룸처럼 이렇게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는 방이 네 개거든요. 예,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시는 길에 봤지만 여기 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겁니다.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을 철거하고 여기를 장으로 싹 다 바꿔드릴 수 있다고 해요. 요 허리선반은 있어야 되니까 허리선반 이거를 요쪽 여기만 딱 허리선반 놔두고 이쪽은 장으로 다 해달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이렇게 쭉 장, 그리고 스타일러 완벽. 그러면 딱 여기 출근할 때 여기 허리선반 있다 치면 여기 차키 들고 나가고, 퇴근하고 오면 코트 딱 벗어서 스타일러 딱 놓고 옷 보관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양말 벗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양말 벗기 시작하고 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작은 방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네, 일 층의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일 층의 마지막 작은 방이고, 여기도 온도 조절과 예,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예, 난방 조절, 온도 조절하는 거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타일로 또 다 마감돼 있어요. 마감돼 있고, 벽지 회색 타일인데 분홍색 벽지를 선택을 하셨네요. 흰색으로 싹 바꾸면 이제 딱 이쁠 것 같아요. 예, 이쁠 것 같고, 예, 여기 침대 사이즈 원하시는 거 다 두셔도 될 것 같은데, 아까 주방 옆에, 보조 주방 옆에, 주방, 보조 주방 거기에 이제 뭐 곰국이나 김장하라고 했는데, 거기에 워시타워를 두시기 싫으면은 여기입니다. 여기에 이제 워시타워를 두시고 여기를 빨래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빨래방, 그리고 여기는 시스템장으로 싹 꾸며서 겨울옷이라든가 뭐 이런 거 보관하셔도 예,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층 올라가시기 전에 주방에 냉장고 자리를 설명 안 드린 것 같아서 냉장고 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입니다. <laughs> 여기요. 여기가 주방, 냉장고 자리 여기입니다. 예, 양문형이든 뭐 오브제든 다 덤비십시오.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예, 다 들어가는 그런 냉장고 자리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올라가 보실게요. 메인 욕실 까먹었네요. <laughs> 메인 욕실 까먹었네요. 안방 욕실 설명하다 메인 욕실 까먹었습니다. 예. 아차차, 여기는 화장실이 세 개입니다. <laughs> 예, 화장실이 세 개다 보니까 여기 타일 이렇게 바닥이랑 벽이랑 똑같은 일체감 줘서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호텔식으로 꾸며놨고, 그리고 여기 요거 욕조, 욕조랑 세면대랑 이렇게 변기까지 또 젠다이 삼아 일체형 주고 수건이랑 휴지 보관할 수 있는 공간까지 깔끔하게 됐어요. 군더더기 없이 진짜 깔끔하게 됐어요. 그리고 대박 사건, 이걸로 샤워하기 좀 그렇잖아요. 이 집이 얼마짜리인데 위에서 물이 나옵니다요. <laughs> 이거 진짜 와 최고인 것 같아요. 술 한잔 먹고 물 이거 들고 있기도 힘들잖아요. 틀어놓고 와 이러면서 내가 <laughs> 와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필요 없으면은 빼주신다고 해요. 네, 이거 필요 없으면 빼주신다고 하시는데 전 필요해요. <laughs> 네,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지. <laughs> 네, 이렇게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진짜 깔끔하게 이쁘게 잘 돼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진짜 이제 이 층 올라가시죠. 이 층입니다. 예, 이 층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나와 있는데 거실처럼 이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짐 보관하셔도 되고 깔끔하게 카페테리아처럼 이렇게 좀 이쁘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요 공간은 거의 안 쓰죠. 안 쓰기 때문에 요 공간은 그냥 짐을 축적하는 창고 공간으로 쓰시고, 요 공간은 이제 티테이블 같은 거 두시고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쓰셔도 되고 아니면 깔끔하게 이렇게 유지하셔도 됩니다. 요쪽에는 어마무시한 테라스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채도 돌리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그러면은 예, 욕실 보고 요 방 보고 해볼게요. 네, 이 층의 방입니다. 네, 지금 사실 저희가 너무 넓고 설명할 게 많다 보니까 예, 진짜 조금 좀 버벅이는데 이해 부탁드립니다. 예, 창문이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까지 자연광까지 즐길 수 있는 창문까지 다 뚫려 있고, 그리고 여기가 총 에어컨이 일곱 대입니다. 천장 닿는 때마다 이건 뭐지? 저건 뭐지? 이래 다 에어컨이었어요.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뭐 한여름에 에어컨 일곱 대 동시에 다 틀어버리면 그냥 여기는 뭐 냉방 아니겠습니까? <laughs> 진짜 말 그대로 냉방 아니겠습니까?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네, 잘 되어 있고, 이거 붉은 섬, 예, 아까 봤던, 예, 붉은 섬 이렇게 돼 있어서 요거 조망, 숲조망 즐길 수 있고, 요쪽에는 밖에는 테라스가 조그만한 게 있는데 데크로 마무리가 돼 있긴 해요. 근데 요 폭이 좀 좁아서 타일 하나 정도? 예, 하나보다 한 요 정도? 요 정도 폭이기 때문에 그렇게 넓은 폭은 아니에요. 그래서 나가서 그냥 숲 조망 한번 쓱 볼 수 있는 그 정도 되니까, 예, 그거 즐길 수 있는 테라스 정도는 되고, 정확하게 여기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 방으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좌우로 해서, 예, 요거 반대편에는 요렇게 돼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긴 한데 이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테라스 문은 따로 있습니다. 문은 따로 있지만은 반대편에도 이렇게 중간에 삼각형으로 되어 있고, 예, 반대편으로 좌우 쓸 수 있다 보니까 여긴 정확하게 침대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침대를 두시고 아이들 방으로 뜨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책상 두 개, 침대 두 개, 예, 애들 책상 공부하라 그러고, 예, 침대 놔두고 여기 책장들 이렇게 촥 놔두고, 티비는 없어. 티비는 온 가족과 함께 일 층으로 내려와. 예, 완벽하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엄마 나도 이제 성인인데 작은 방 하나 구해도 이러면 월세 하나 구해도 이러면은 월세 또 하고 올라 보내면 됩니다. <laughs> 올려 보내면 됩니다. 예, 그만큼 구조 잘 빠졌고 이 층에도 화장실이 있고 주방이 있기 때문에 진짜 월세 받고 올려 보내도 됩니다. 예, 여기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층의 화장실입니다. 보통 이 층 화장실 하면 여기서 끊었을 거예요. 진짜 여기까지 하기 싫어서 여기서 끊었을 건데, 이야, 대리석 사장님 돈 진짜 많이 버셨겠다. 벽이랑 벽이랑 다 대리석으로 해놔요. 다리 대리석으로 다 하셨고, 예, 바닥도 포세린 하셨고, 여기 샤워 수전이랑 씨오비 조명, 이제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세면대 변기 있는데 여기에 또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 여기가 욕조에 있어가지고, 예, 서서 움직이긴 불편하지만 물 받아서 딱 들어가면 돼요. 딱 누워버리면 되니까 물 받아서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물 받아 누워버리면 되고, 여기 또 밖으로 숲 조망을 즐기고 있어서 여기에 욕조 물 받아서 누우면은 저 숲을 볼 수 있어요. 좋지 않습니까? 완벽합니다 진짜. 이 테라스 문도 열 수 있어서 여름이나 날 좋을 때는 문 열고 그냥 이렇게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좋지 않습니까? 주방도 한번 보시죠. 예, 주방입니다. 막 거창한 주방은 아니지만 이 층에 그래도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인덕션이랑 전기 콘센트 그리고 싱크대가 있는데 원룸에서 쓰-, 예, 딱 쓸 수 있는 그런 싱크와 또 이렇게 뭐 인덕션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자녀분들 쓰기 좋다고 하는 거예요. 엄마 나 라면 끓여줘 이러면 이제 그런 거 들을 필요 없어요. 알아서 끓여 먹으라면. <laughs> 그래서 딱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테라스가 진짜 이제 보여드릴 건데 장난 아닙니다. 예, 여기 주방이 되어 있고 테라스 한번 이제 보러 가보시죠. 예, 아, 와, 끝내주지 않습니까? 춥기도 춥고 전망은 좋고. <laughs> 예, 장난 아닙니다. 조경을 이렇게 살짝 꾸며 놓으셨는데 태양광 조경이라서 밤에는 알아서 불이 조금씩 들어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엄청 이쁘고요. 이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천몇백 원 하는 것 같은데, 예, 정말 이쁩니다 이것도. 그리고 저기 이제 몽돌 해수욕장을 살짝 연상케 하는 이렇게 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돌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는 화로죠. 불멍, 불멍할 수 있게 화로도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벤치 되어 있는데 벤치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캐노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아 놓으셨는데 여기는 접이식입니다. 예, 이쪽에는 접이식으로 되어 있고 접이식 열었다 닫았다. 예, 온 가족이 불멍 때리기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데크가 예, 안 썩는 겁니다. 예, 나무랑 플라스틱이랑 살짝 섞어 놓은 그런 재질인데 안 썩는 재질입니다. 그래서 쓸고 닦고 이렇게 좀 편하게 좀 관리만 잘 해주시면 정말 깔끔하게 쓸 수 있는 데크입니다. 예, 요렇게 절반은 데크로 되어 있고요. 테라스가 스물여섯 평입니다. <laughs> 테라스만 예, 되어 있고, 요 반대편에는 이렇게, 예, 또 해를 이렇게 한 방 이렇게 딱 즐길 수 있는, 예, 이렇게 테라스도 내있습니다. 반은 데크로 마무리되어 있어 갖고 이쁘게, 예, 카페테리아 이런 거로 좀 꾸며 가지고 좀 쓰실 수 있게, 예, 이쁘게 만들어 놨고, 요쪽은 자유롭게 원하시는 대로 꾸며서 쓰셔도 됩니다. 저였으면은 여기는 인공잔디를 다 깔아 가지고 반려견이 있으면 딱 애들 딱 뛰어놀기 엄청 딱 좋은 것 같아요. 예, 딱 좋게 마무리 잘 되어 있고, 네, 요쪽에는 또 해가 또 잘 들어오기 때문에 해가 요렇게 가니까, 예, 해가 계속 사방으로 들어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진짜 이 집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마무리하러 가보시죠. 안산시 상록구 이동에 있는, 네, 도심 속에 있는 타운하우스를 저희 봤는데요. 진짜 어마무시한 것 같습니다. 예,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그리고 복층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에어컨 일곱 대, 전열교환기, 그리고 광파블렌지, 그리고 이제 화구가 세 개, 싱크까지 완벽한 것 같아요. 이 층에도, 예, 엄청 큰 테라스, 예, 엄청 테라스까지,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커스텀까지, 예, 해준다고 하신, 예, 그런 것까지, 예, 옷장까지 해놓은, 진짜 원하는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한대앞역도 걸어서 삼 분이 아니라 바로 뒤 보여요. 바로 뒤 보이고, 예, 그리고 또 붉은섬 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정말 좋고, 예, 진짜 위치적으로나 그리고 집 내부 인테리어적인 거나 진짜, 예, 최고인 것 같습니다. 병과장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일단 역세권의 숲세권 그리고 프라이빗하게 단독 세대라는 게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뭐 안산의 빌라라고 하면은 한 층에 뭐 두 세대, 많게는 세 세대, 또 많게는 네 세대 이렇게 욕심을 내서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는 진짜 욕심 제로, 그냥 한 세대 딱, 예, 한 층에 딱 한 세대 진짜. 그래서 그런지 주차장에 외제차들이 와. <laughs> 예, 진짜 안산에서, 예, 진짜 조금, 예, 있으신 분들은 진짜 여기 한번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장난 아닙니다. 예, 옵션도 옵션, 그리고 평수는 평수, 그리고 이제 복층, 테라스, 원하시는 거, 난 이게 없어서 싫어요, 딴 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말 절대 안 나올 것 같아요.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더 궁금하신 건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 아래에 상세 설명이나 저희도 또 상세히 적어놨으니까 한 번씩 읽어봐 주시고요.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집 찾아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